아, 정말 피곤한 하루였어. 이제 슬슬 잠 좀 자볼까? 여긴 어디지? 뭐야, 내가 배틀그라운드 세상에 빠진 건가? 젠장, 이겨야겠어. 살기 위한 생존이군.
잘하네.
어이, 자네 누군가? 설마 너도 배틀그라운드 세상에 빠진 건가? 정말 위기의 순간이지만 그래도 잘 부탁하네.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laughs>
찍어.
저는 부먹인데. 왜. 뭐 우리 둘은 맞지 않는 것 같지만 이렇게 된 이상 협력을 할 수밖에. <laughs> 같이 가! 같이 가요! 같이 가! <laughs> 왜 혼자 가는 거야? 같이 가! 이그젠표를 가리오사. 아, 이거는 문 여는 주문이에요? <laughs> 아, 무시하는데?
차 찾아요, 차.
알겠습니다.
나 여기 젠 안 되는 지역이라고 들은 것 같은데. 어?
<laughs> 놀라지 마세요.
있네.
이것이 저의 능력일 뿐.
저 운전 못해요.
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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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래. 핑을 찍어주시면 그것으로 인도하겠습니다. 하, 이 전쟁이 끝나면 평범한 삶으로 돌아가서 평범하게 결혼 생활을 하고 있군. 자네는 뭐 슬픈 사연이 없나?
없어.
<laughs> 냉. 이 험난한 대지도 나를 이길 순 없는군. <laughs>
아저씨 총 없어요?
No, sword off.
아씨.
오케이, 저기로 가자고?
아저씨 우리 너무 거진데.
우리는 거지지만 마음은 거지가 아니잖아요? 지금 우리는 파밍을 못했죠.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생사 새옹지마. 나쁜 일이 오면 좋은 일이 온다. 좋은 일이 오면 나쁜 일이 온다. 현재 저희는 나쁜 일을 겪고 있기 때문에 좋은 일이 올 겁니다. 무시당했죠? 조심조심해. 진정.
오지 마요. 여기 오지 마요. 반대쪽 가요. 사람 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생사 새옹지마. 나쁜 일이 오면 좋은 일이 온다. 좋은 일이 오면 나쁜 일이 온다. 현재 저희는 나쁜 일을 겪고 있기 때문에 좋은 일이 올 겁니다. 아! <laughs> 살려줘!
아니!
<laughs> 살려줘! 아! 아! 안돼! 젠장, 우리의 인연은 여기까지인가 보. 그곳으로 와. 나중에 황혼 아래 빛을 밝히는 단 하나의 단풍잎 그 아래로 나갔나? <laughs> 표정 봐. 야, 표정 왜 저래?